삼천사십육 번째입니다. 곱게 늙었다? 난 나중에 주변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까? 곱게 늙었달까? 아니면 더럽게 늙었달까? 곱게 늙었단 형용모순 이거나 순하게 늙었단 말, 더럽게 늙었단 말 좀 거시기하게 들려도 형용모순만큼은 아니네. 곱게 늙었단 말 듣기 좋은가? 당연 듣기 좋지. 늙으면 추하고 흉해지는데 겉을 누르고 뭉개고 곱단 영상이 떴다는데 어찌 실리? 티비 보다 보면 등장한 할머니 보고 참 곱게 늙으셨네요. 보면 대자대비 관음보살이 따로 없네. 곱게 빗은 머리하며 편안해 배는 밝고 어렴풋 미소 띤 얼굴 아니나 다를까 말과 행동이 또 그러하니. 그러니까 그 말 속엔 평생 자기 관리를 참 잘해오셨다. 보니 그게 외모로도 그대로 드러난 거란 상찬의 뜻일 테지. 그래도 한 삐딱 눈으로 보면 그럼 평생 거칠고 험한 일 피한 안락한 삶이셨던 걸까? 가로 열고 하긴 그게 죄는 아니니까. 어차피 삐뚤게 맘먹고 살아온 인생 뭔 말을 못해. 늙었으면 늙은 거답게 보이고 살아야지. 곱게 늙었다고 추워주면서 뭐란 줄 알아? 젊으셨을 땐 퍽 고우셨겠어요. 가로 열고 지금 말고 가로 닫고. 난 나중에 주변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까? 곱게 늙었달까? 아니면 더럽게 늙었달까? 곱게 늙었단 형용모순이거나 순하게 늙었단 말? 더럽게 늙었단 말 좀 거시기 해도 거시기하게 들려도 형용모순만큼은 아니네.